창세기 1장 31절로 2장 우리 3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함께 창세기 1장 31절로 2장 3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저희가 오늘 이제 소요리문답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저희가 지난 2주 전에 소요리문답 일곱 번째 시간을 저희가 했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혹시 이 보라색 책이나 혹시 뭐 지난 과제 2주 전에 했던 프린트본이 있으시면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하나님의 작정에 대해서 배웠었지요. 자, 하나님의 작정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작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작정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과 목적이라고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과 목적인데 하나님의 작정에 따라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위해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을 미리 정하셨다. 이것을 하나님의 예정 혹은 하나님의 작정, 이렇게 저희가 배웠었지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작정이 어떻게 실제 구체화되는가, 실행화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문답을 배웁니다. 하나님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갖고 계셨던 하나님의 뜻, 그 뜻이 무엇과 무엇으로 이루어지냐면 첫 번째는 창조요, 두 번째는 섭리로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배우는 것이 오늘 소요리문답 8문 8답입니다. 제가 한번 질문해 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은 자신의 작정을 어떻게 실행하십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작정을 창조와 섭리의 사역에서 실행하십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하나님의 작정은 창조와 두 번째 섭리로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되고, 다음 주와 다다음 주에 2주에 걸쳐서 조금 더 자세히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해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이 섭리 사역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고, 오늘은 개론으로서 간단간단하게 말씀 몇 군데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리 문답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교육 시간이 조금 긴 감이 있어서 조금 축약해서 진행하고, 그 축약된 내용을 가지고 제일 중요한 것은 자녀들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이 일에 동참하는 가정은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중간에 이렇게 나와 있죠. 작정은 작정 그 자체와 작정의 실행으로 나뉩니다. 작정의 실행은 창조와 섭리로 이루어집니다. 창조와 섭리의 모든 과정과 방식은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분량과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실행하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며 또한 그것을 보존하고 다스리는 분입니다. 이후 창조에 대해서는 9, 10문, 섭리에 대해서는 11문을 통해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창조 네 파트, 그리고 네 가지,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세 가지 구절들을 찾아봄을 통하여서 오늘은 개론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하나님의 작정이 태초전에 하나님이 예정하셨던 그 일이 창조를 통해서 나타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마침내 나타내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그 미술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흰 도화지 한 장만 있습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에서 그 앞에서 팔짱을 켜고 묵상하던 화가의 마음속에 그 모든 작정, 그 모든 계획이 머릿속으로 입력이 되고 마음으로 감동이 되면 그것이 붓으로 표현이 되면서 작가가 처음 생각했던 그 그림이 그대로 도화지에 그려지게 되죠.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의 이 천지 창조의 활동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천지를 창조하기 전, 인간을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큰 비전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이 처음 이 세상을 만드시면서 하셨던 활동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아까 1장 1절은 안 읽었는데 1장 1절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 나와 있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십니다.
하나님 우주를 창조하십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셨습니까? 우주를 창조하시고 또한 지구를 창조하시고 그 지구 안에 여러 생명들, 동물과 식물들이 그 생명력을 누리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하늘과 바다와 땅과 그 모든 것들을 수놓아 만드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물질을 창조하심과 더불어서 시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라. 하나님은 그렇게, 원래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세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물질, 곧 장소를 창조하시고 시간을 창조하시면서 인간과 더불어 함께 하나님의 세계를 이루고자 하셨습니다. 그렇게 2장 1절에 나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졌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저희가 여기까지만 보면 안 돼요. 우리 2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셨을 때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뭐 하셨습니까? 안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화가가 그림을 다 그렸어요. 화가가 그림을 다 그린 순간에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됩니까? 마침내 화가는 그것을 보고 만족하게 됩니다. 그 그림을 보고 이야 하면서 사람들이 이야 하면서 감탄하게 됩니다. 예, 이게 뭐예요? 안식입니다. 하던 일이 중단된 것이 아니라 완성됨으로 말미암아 그 미술품을 바라보고서 사람들이 감탄하게 되고 감동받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일을 마쳤을 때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무엇을 주고자 함이었냐면 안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안식. 안식이 무엇일까요? 이것을 다른 말로 좀 쉽게 얘기하면 평강입니다. 평강. 하나님께서 누리고 계시는 그 평강, 평화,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계신 모든 관계들 속에서 샬롬을 누리고 있는 질서, 그것을 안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안식을 스스로 충만하게 누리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안식을 누구에게 부여하고자 했냐면 하나님이 손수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신 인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서 안식을 누리도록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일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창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세계를 나타내셨고 그 하나님의 세계를 부여받은, 선물받은 인간은 마침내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게 되는 자로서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면 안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가 무엇인지를 나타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 세계의 관계 속에서 그 안식과 평안을 누리도록 창조받은 존재가 이 세계이며 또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무엇과 무엇을 만드십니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까? 나중에 보면 나와 있지만 돕는 배필로서 그들을 서로 협력하게 하셨습니다. 돕는 배필, 에제르 케네그도라는 이 말씀이 어떤 뜻입니까? 반대편에서 서로를 돕는 자의 뜻입니다. 배우자는, 남자와 여자는 서로 대립하고 서로 갈등하고, 이번 선거 때도 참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이 젠더 갈등을 더 부추겨서 이것을 정치 세력화하려고 했던 정말 좋지 못한 시도가 있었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그렇게 대립시켜서는 안 됩니다. 남녀는 갈등의 대상이 아니라 서로 보완하고 협력하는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면서 또한 하나님께서 무엇을 작정하셨습니까? 창세기 2장 24절을 한번 보시죠. 창세기 2장 24절. 자, 보세요. 창세기 2장 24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23절 24절 보시죠. 23절 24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자, 23절부터 25절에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들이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무엇이 숨겨져 있습니까? 첫 번째, 남자가 여자를 보고서 매력을 느낍니다. 성적인 매력을 느낍니다. 그 다른 대상을 바라보고서 너무 아름답다. 하나님이 서로를 사랑하게 하십니다. 아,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여기 안에서 보면은 이렇게 성의 질서를 창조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또 다른 질서가 무엇입니까? 가정의 질서입니다. 부모란 단어가 나오죠. 부모를 통하여서 부모는 자녀를 담당하고 그 자녀는 또 부모를 떠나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는 이 질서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게 하시는, 한 몸을 이루어 자녀를 또 낳고 그것을 통해서 또 자녀를 성장케 하는 이 모든 사랑과 생명과 성의 질서 누가 창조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선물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장을 통하여서 인간이 하나님의 세계를 누리고 안식을 회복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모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결과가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예, 마침내 그림이 완성됐을 때 화가가 만족하듯이 하나님이 그 모습, 예, 모든 생명들이 생명을 누리고 있고 인간이 그 생명들을 잘 다스리고 섬기고 있고 또한 남자와 여자가 서로 대립하고 갈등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에제르 케네그도 옆에서 협력하는 자가 되어서 서로를 세워주고 이 모든 평화의 관계, 이 모든 안식의 질서의 누림, 이걸 보시고서 하나님이 어떠셨다는 거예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심히 좋았다. 이것이 에덴의 질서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 좋으신 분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디모데전서 4장 4절에 자, 3절 4절 보시죠. 3절 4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뭐라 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합니다. 그죠? 물질은 그 자체로 악한 게 아니에요. 물질을 사랑하는 것, 물질을 하나님보다 사랑하고 물질을 숭상하는 것이 죄이지, 물질 그 자체는 하나님이 주신 선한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예, 하나님이 주신 시간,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먹을거리들, 하나님 주신 사랑과 성과 생명의 질서, 이 모든 것들은 그 자체로 선한 것입니다. 유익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안식을 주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모든 온갖 좋은 것들을 주셨고 이것을 잘 다스리도록 우리를 높여주셨던 것이죠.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한쪽에서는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돈을 더 사랑해요. 부동산을 더 사랑해요. 성을 통한 쾌락을 더 사랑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우상숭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간에 문제가 발생됩니다. 가정이 무너지게 됩니다. 성적으로 타락합니다. 생명이 무너지게 됩니다. 자녀들이 상처받습니다. 피조물이 고통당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해요. 하지만 그것을 취급하는 인간이 자기 중심의 경향이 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을 안타깝게도 선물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을 망치고 이웃을 해하는 일에 그 물질을 사용합니다. 돈이 많다고 해가지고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물질을 사용할 때, 사랑을 할 때, 성을 사용할 때, 이웃과의 관계를 맺을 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사용하는 것이고 그 모습을 하나님 보시고 보시기에 좋다. 여러분, 우리의 그 모든 물질 사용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또 다른 편에서는 뭐예요? 한편은 물질을 너무 사랑해요. 한편은 극단적으로 뭐라 그래요? 물질을 너무 죄악시해요. 혼인을 금해라. 음식을 폐해라. 그러면서 금욕주의가 발생이 됩니다. 이 쾌락주의의 반대는 금욕주의가 있습니다. 물질은 저급한 거야. 육체는 저급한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판단하는 자들, 금욕주의자들, 영지주의자들이 또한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을, 선물들을 선물로 기뻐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선한 것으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선하게 여기지 아니하는 것, 이건 교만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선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하루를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제게 이렇게 좋은 집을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제게 사례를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먹을 좋은 음식을 주셨어요. 감사해요. 좋은 환경 주신 거 감사해요. 이 모든 거 감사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이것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또 배려가 필요한 이웃을 위해 이것을 사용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를 기뻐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의 마땅한 태도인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섭리. 네. 하나님의 작정은 이 섭리를 통해 나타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섭리하고 계십니다. 네, 섭리하고 계세요. 그 증거를 한번 세 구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 35절 말씀. 다니엘서 4장 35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뭐라고 나왔습니까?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세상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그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해가 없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킨 것 하나님의 뜻이냐? 푸틴이 저런 판단 내린 것 하나님 뜻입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범죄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전쟁의 최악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요, 우크라이나에서요, 신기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믿는 성도들 간의 간증이지만 전쟁을 앞두고 아들이 아버지한테 전화를 한대요. 아버지, 지금 폭격이 시작됐어요. 러시아의 진군이 시작됐어요. 아버지 기도해 주세요. 아버지 기도해 주세요. 이런 전화가 계속 전쟁 현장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가 그 자리에서 성도들과 함께 기도를 한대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러시아의 이 공격으로부터 아들을 지켜 보호해 주십시오. 전쟁을 승리케 해 주십시오. 그러면 곳곳에서 희한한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가다가 탱크가 멈춘다든지 장갑차가 오작동을 일으킨다든지 생각지도 못한 원군 지원을 받아서 전쟁이 이긴다든지 이러한 기적적인 간증들이 지금도 우크라이나 가운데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역사다, 천군 천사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것을 간증하고 찬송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지금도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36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로마서 11장 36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믿는 거예요. 예, 여러분, 도스토옙스키가 우리 그 죄와 벌을 쓴 이 러시아의 위대한 문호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인간은 결국 스스로가 하나님인 것처럼 행동하게 된다. 전쟁의 활동이 대표적인 경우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 세계관 속에 아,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이 세상에서 마음대로 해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잘못된 자유와 방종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전쟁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뭘 믿냐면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나온 것이다. 이거는 이 환경은, 이 지구는, 이 생명은 내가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는 거야. 왜? 하나님이 께로부터 나온 것이니까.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 않고 또한 이 모든 것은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님 손 아래에서 겸손해야 돼. 결국은 그분이 다 보고 계셔. 결국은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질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된 인정이 없으면 또한 이 모든 결과는 주님께로 돌아가게 될 거야. 창조와 섭리의 결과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다는 것을 믿지 않으면 오늘날 이 푸틴과 같은 죄악들, 스스로가 하나님인 것처럼 판단하고 행하는 그 죄악들은 인간 세속사회 가운데 끊임없이 진행될 수밖에 없겠죠. 마지막으로 우리 찾아볼 말씀이 사도행전 4장 24절로 28절 말씀 마지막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24절로 28절의 말씀입니다.
네, 시간상 우리 27절, 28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이렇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누가요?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 본래 앙숙이었던 두 사람이 행했던, 특별히 거룩한 종이신 예수님께 행했던 그 모든 일들은 겉으로 봤었을 때는 인간이 모두 하나님인 것처럼 행세하는 일 같아 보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섭리로 되었습니다. 그들은 불순종하고 범죄하였는데 감히 거룩한 종 예수를 재판장에 세우고 그를 심판하려고 했는데 결국 그 일은 어떻게 됩니까? 도리어 하나님의 아들 거룩한 종 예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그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예수께서 피 흘려 인간의 모든 죄를 대속하심을 말미암아 도리어 하나님께서 태초전에 예정하셨던, 하나님 작정하셨던 그 모든 인간을 구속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은 만 성취되는 길로 나아가게 됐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인간의 불순종과 죄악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완벽하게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작정은 창조와 섭리의 사역에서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고 이 세계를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또 자녀들에게 이것을 가르쳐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악인의 행포와 활동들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장차 이루어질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우리 삶에 적용하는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믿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가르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악인의 길로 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의인의 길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개인 적용 기도의 시간 충분히 가지시고 또 각 가정마다 소요리문답 통해 큰 은혜가 각 가정마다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를 우리가 가르치는 은혜가 각 가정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